군대에서 여자친구랑 헤어졌대요.
음, 음.
그리고 복학 후 수업에 들어왔는데 그 여자를 2년 만에 본 거야. 어.
2년 동안 <laughs> 생각하고 있었던 것도 웃기네. 이 사람이 그 당시에는 <laughs> 마음에 안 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까먹었던 걸 수도 있어.
음.
그쵸?
뭐하나? 소주보단 비쌀 거 아니야.
복분자 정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남성분이 샀으면 약간 먹튀다.
그쵸.
김원식과 사연방.
이유빈의 사연방.
안녕하세요. 사연 있는 남자 김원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연 있는 여자 이유빈입니다.
네. 오늘 저희 사연방에 또 찾아온 손님이 있습니다. 바로 사연이죠.
그러네요. 진짜 사연이 찾아왔어요. 우리 사연방에.
이제 진짜 사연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너무 좋다.
네. 그래서 뭐 오늘 사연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사연이 좀 깁니다. 자, 진짜, 예, 거의 뭐 A4용지 한 페이지를 꽉 채울 정도로 보내주셨는데 좀 읽어드릴게요.
근데 되게 정성스럽게 보내주셨네요.
산사춘님 사연이고요. 여자 A가 있대요. 입학하자마자 되게 눈에 띈 같은 과 여자였는데 그 당시에는 이 보내신 분이 남성분이에요.
음,
여자친구가 있어서 말을 걸지는 않았었대요. 눈에 띄는 여자가 있었는데, 근데 군대에서 여자친구랑 헤어졌대요.
음, 음.
그리고 복학 후 수업에 들어왔는데 그 여자를 2년 만에 본 거야.
2년 동안 <laughs> 생각하고 있었던 것도 웃기네.
네. 근데 그 여자가 이제 아직도 있어서 4학년 막학기에 이제 같이 수업을 들었는데 이 남성분이 좀 수줍음이 많으신 분인가 봐요.
네. 어, 음.
그래서 말을 걸지 못했대요. 근데 마음속에서는 계속해서 그런 게 있는 거야.
아,
기말고사면 끝나면 끝이고 또 이제 기말고사 끝나고 이 남자분이 외국으로 가기로 되어 있었대요. 그래서 볼 기회가 없어서 좀 후회가 될까봐 교수님한테, 그러니까 이제 직접 그 여성분에게 연락을 한 게 아니라 교수님한테 연락을 해서 연락처를 좀, 교수님들 알 수 있으니까.
음, 음. 뭐요? 교수님한테 왜 연락을 해요? 교수님은 무슨 죄야?
근데 그 교수님이 되게 멋있던 게 여성 교수님이었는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잘해봐 하고 알려줬대요.
야, 근데 교수님이 무슨 전화번호부도 아니고, 114도 아니고,
이게 있긴 하니까 아무래도. <laughs> 그래서 이제 딱 전화번호를 받았는데 또 이 남성분 수줍으니까 번호를 받아도 연락을 못 하는 거야.
아유, 진짜.
전전긍긍한 사이에 친구랑 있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핸드폰을 뺐더니 문자를 대신 보내줬대요.
음. 약간 원식님 같은 스타일이네요, 친구가 딱.
<laughs> 대신 보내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호감이 있는데 이번 주 토요일 신촌 현대백화점에서 봅시다.
답답한 거 싫어하고.
이렇게 딱 문자를 보냈대요.
아,
근데 웃긴 게 답이 와서 제 번호 어떻게 아셨어요? 하고 크크크크 이런 식으로 좀. 그래서 이제 사실대로 그때서부터는 친구가 아니라 이제 산사춘님이 본인이 이제 직접 해서 뭐 교수님한테 받았어요.
어, 음,
이렇게.
음,
근데 여자가 알겠어요, 봐요.
음.
이러고 약속을 잡은 거야. 남자 얼마나 설레.
아,
동선까지 다 짜놓고 막상 봤는데 되게 떨리고 미치는 거지. 그래서 말을 잘 못해서 막 상대편 이렇게 테이블 끝만 쳐다보면서 말도 잘 못하고.
그치.
그래서 이제 동선 짜놨으니까 차 마시러 갈래요? 하고 이제 차를 마시러 가는데 그 여자분이 술 마시러 가죠.
응.
완전 분위기 좋네요.
그래서 여자가 술을 먹자 술집에 가가지고, 아, 이래서 산사춘님이었구나. <laughs> 산사춘은 6병을 마셨대요.
그래서 산사춘님이었구나.
그래서 산사춘님이었네.
산사춘 없어져야 되겠네.
산사춘은 6병을 이제 마셨는데 서로 취하지도 않고 막 말도 술이 센가 봐요, 그분이.
왜? 술이 센 사람이네.
말도 놓고 기분이 너무 좋아졌대요. 그래서 보내기가 아쉬워서 막 찻집도 가고 술 먹고 그래서 12시가 다 되어서 신촌역까지 데려다 주고 왔는데 갑자기 연락이 두절이 됐대요, 다음 날부터.
네.
갑자기.
찻집이라, 카페?
뭐 그런 거겠죠?
아, 좀 연세가 있으신 분 아닌가요?
그래서
<laughs> 찻집을 갔다 그러버리네.
예. 그래서 연락이 두절됐는데 한 달 동안 또 전전긍긍한 거죠.
예.
막 생각나고 이제 외국에 가기 전에 이제 친구들 한번 보러 이제 학교에 갔다가 오랜만에 생각나서 연락을 했대요. 한번 얼굴 보고 싶다고. 근데 연락이 온 거예요. 친구랑 술 먹고 있다고. 근데 이제 막 존댓말로 이렇게 막 원래 반말 났었는데 좀 약간 멀어진 거지.
그치, 근데 그럴 수밖에 없지.
근데 여자가 왜 연락 안 했냐고 막 물어봤대. 남자는 연락을 계속 했는데 답이 안 와서 기다렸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남성분은 뭐 친구랑 술 마시고 있다고 하니까 그냥 집에 온 거지. 근데 전화가 왔대, 새벽 2시쯤에. 오빠 어디에요? 남자는 이제 집에 있으니까 저 집에 와서 이렇게 됐다. 남성분이 궁금한 거는 과연 그때 이 여자의 심리는 어땠을까? 왜 여자는 그때 연락이 두절이 됐으며, 산사춘 6병 먹고 왜 연락이 두절이 됐으며, 왜 오빠 어디에요? 라고 밤에 전화를 했을까? 이 심리를 궁금해하셔서 보내신 것 같아요.
그거보다 더 신기한 심리는 그건데요.
뭐.
연락을 했을 때 왜 연락 안 했어요? 라고 존댓말로 답장이 온 거?
그럼 한번 저희가 그 세 가지 포인트로 한번 그러면,
우선 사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굉장히 길게, 굉장히 장황하게 보내주셨어요.
그러니까요. 저희도 그래서 더 고민되잖아요. 이렇게 정성스레 보내주시니까.
진짜, 좋죠. 이렇게 보내주시니까.
그쵸.
그래서, 크게 세 가지 포인트로, 이게 아마 딱 작년 겨울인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감사해요. 용기 내주셔서 감사해요.
작년 겨울에 딱, 세 가지 포인트로 해가지고, 일단 첫 번째는 왜 그날 산사춘 6병까지 먹고 분위기 좋았는데 왜 연락이 두절됐을까에 대한 추측.
응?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왜 연락 안 했냐고 물어봤을까요?
그러네. 그게 너무 이상해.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는 그날 밤 새벽 2시에 전화가 와가지고 오빠 어디에요?
그건 좀 명백한데.
그 세 가지에 대한 포인트. 그러면 일단 명백한 것부터 한번 갈까요? 왜냐면 이분이 궁금한 건 사실 그거거든.
사실 다시 잘해볼 마음이 있어서였겠죠. 사실 마지막 거는 누가 봐도 시그널을 보낸 게 맞고, 근데 이제 거기까지 온 그 마음이 사실 진지한 마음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제 결론이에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한 것 같고, 이 여자도 술 먹은 김에 그냥 라이트한 호감으로 얘기한 거 정도?
호감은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만약에 남성분이 거기서, 나 지금 이제 아직 근처야 라고 하고서 만약에 갔다 라고 하면 좀 잘 됐을 수도 있었던 그런 가능성이 있었던.
그쵸? 아니면은 이 사람이 그 당시에는 <laughs> 마음에 안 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까먹었던 걸 수도 있어. 왜 마음에 안 들었었는지 까먹었어서 <laughs> 다시 보려고.
아니요.
다시 보려고.
누군지 기억 안 났던 거 아니에요?
그래, 다시 보려고 했는데, 여전년이다, 뭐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생각보다 괜찮았는데 내가 왜 그랬지? 이랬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산사춘님이 이렇게 후기를 보내주셨는데, 이제 결론적으로는 그 이후로 뭐 연락을 하지도 않았고, 보지도 않았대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보내주신 게 그런 심리, 여성분의 심리가 궁금해서.
근데 저는 그거부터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 순서대로 우선.
처음에 일단 먼저 6병.
산사춘 6병.
되게, 이거 엄청난 시그널이거든. 산사춘 6병.
그거 계산 누가 했대요?
그건 모르겠어요.
난 그게 좀 중요한데.
근데 남성분이 하지 않았을까요? 음.
그러면 저 문제가 좀 있네요. 산사춘은 6병이나 얻어먹고 다음날부터 연락이 안 됐다.
음. 음. 산사춘이 얼마예요?
모르겠어요. 전 그런 거 안 먹어서.
병당 한 5,000원, 5,000원 정도 하나? 더 하나?
그쵸?
소주보단 비쌀 거 아니야.
복분자 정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남성분이 샀으면 약간 먹튀다.
그쵸. 되게 근데 이게 보내주신 분이 있다 보니까 내가 말을 조심하게 된다.
<laughs> 아, 어차피 저희 모르시는 분이니까 아마 뭐 저희를 실제로 볼 기회가 없는 뭐 분일 테니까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죠.
그렇지 않을까요? 그죠, 그죠.
그리고 이분도 작년 겨울이니까, 지금 아마 외국에 계서 들으실 거예요.
솔직하게 지난 일이니까. 아, 그러네요.
예, 외국 가셨을 거고, 그러니까 그냥 저희가 좀 솔직하게, 말씀을 해드리죠.
일단
사춘아! 하면서.
사춘아. 근데 사실 어떤 만남을 갖든 다음날 이게 얘가 연락을 먼저 안 했다가 아니고 남자가 먼저 연락을 했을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근데 거기에 대해 답이 안 온 걸 거 아니야? 그러면은 사실 정말 피치 못한 사정이 있었던지 아니면 뭐 싫던지 이거 둘 중에 하나죠. 근데 6병을 마실 때까지 이 사람이 긴가민가 했던 걸 수도 있지. 내가 이 사람이랑 계속 연락을 할 수 있을까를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6병째 드디어 결론, 아유 아니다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별론데 오늘 뭐 술이나 고팠는데 술이나 마음껏 먹고 가자 라고 했던 걸 수도 있고, 그런 것일 수도 있고.
아, 내 술값 내줄 사람.
근데 저는 굳이 따지자면 후자에 더 가깝지 않나. 아니면 여자분의 성격을 잘 모르겠지만 여자분도 소심했던 분이면 사실 6병까지 갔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계속 먹으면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나 별론데 집에 가고 싶은데 뭐라 그래야 돼 이랬을 수도 있는데, 만약 여자분이 막 그런 내성적인 성격이 아니었다라고 하면 먹튀였을 가능성이 아주 농후하다.
가기 싫은데. 아, 집에 가고 싶은데. 아, 실제로 그래요, 그렇게?
근데 보통 그러면 안 되지 않나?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소개팅에서 마음에 안 들면 제가 다 내려해요. 왜냐면 오히려 깔끔하게 뭔가를 안 만들려고.
진짜.
저는 성격이 그래요.
아, 여지를.
나는 여지를 주는 걸 싫어해서, 그러니까 뭐 여지를 주는, 아예 줘본 적이 없다 이런 건 아니지만, 여지.
여지왕이잖아요. <laughs> 여지왕.
근데 만약에 진짜, 확실히 아니다라고 하면 저는 오히려 돈을 내려 하는 편이에요. 나중에 그런 걸로 입방아에 오르기도 싫고,
근데 어쨌든 연락이 두절됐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피치 못할 사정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없어요.
맞아요.
그냥 사춘아 네가 싫었던 거야.
맞아요.
그냥 그 순간 네가 좀 별로였던 거야.
싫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래놓고 이 심리를 모르겠다는 이분도 신기해.
야, 솔직히 테이블 끝만 쳐다보고 있는데 누가 좋아해요?
그쵸. 아니면 6병까지 기회를 줬던 걸 수도 있어.
조금씩 가까이 오길.
조금이라도 좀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 라고 했을 수도 있는데 끝까지 그냥 술만 먹고 있다 이러면은 이 여자분도 아니구나 이랬을 수 있는 거지.
약간 이랬을 수도 있어. 그냥 말없이 그냥 먹다가.
그러니까 할 말이 없어서 6병까지 갔던 걸 수도 있다니까. 아니 애초에 내가 보기에 카페까지 갔다라고 하는 걸 보니까 엄청 늦은 시간은 아니었을 텐데 단기간에 그렇게 많이 마셨다는 건 정말 서로 할 말이 없었다는 거로밖에 얘기가 안 돼.
술 마신 시간이. 그치. 그러니까 좀 남성분이, 그러니까 산사춘님이 좀 리드를 할 수 있는 그런 대화 기술과 그런 것들이 있었다면.
맞아. 맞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남자라서 리드해라가 아니고 산사춘님이 먼저 연락을 한 사람이니까.
아, 맞아요. 그러니까. 먼저 호감을 보인 사람이니까 좀,
먼저 호감을 보인 사람이 먼저 노력해야 되는 건 맞잖아요.
맞아요. 예. 일단 첫 번째 포인트는 그런 것 같고, 두 번째 포인트. 갑자기 이렇게 연락을 했는데 연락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뭐 씹거나 그런 것도 없이 바로 연락이 와서, 근데 왜 연락 안 했어요? 라고 물어보는 건 왜 그랬을까?
진짜 까먹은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랑 술 먹었던 술자리 자체를 까먹은 거 아니야?
까먹어서. 까먹어서. 아예.
자기가 연락을 왔는데 안 했고 이런 걸 까먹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민망해서.
음, 음, 민망해서. 전 민망해서일 것 같아요.
민망해서 그냥 아, 왜 연락 안 했어요? 이랬다가 너가 안 했잖아 이러니까 그러니까 고민을 한 거지.
음, 음, 음.
여기서 이 사람이랑 더 이어갈까 말까 하다가 오빠 어디에요? 라고 용기를 한번 낸 거지.
호감이 나온 거야. 약간 라이트한 호감이 생겨서 있어서.
맞아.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뭐 산사춘님이 좀 그렇게 뭐라고 말할까, 이렇게 데이트를 원활하게 이끌어가진 못했지만 그래도 뭐 완전 막 이렇게 마이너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완전 X는 아니었던 거지. 완전 마이너스였으면 술을 먹지도 않아요. 은근히 여자가 단둘이 같이 술자리를 해준다는 건 생각보다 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 보통 두 가지 정도 의미가 있는데 진짜 큰 의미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 유빈 씨처럼 이렇게 막 도원결의 같은 거 하려고.
이거 마시면 형제다.
그런 거 하려고 <laughs> 모이는 건데, 어쨌든 여성분하고 이렇게 둘이 술자리를 갖는 게 되게 쉽지 않은 기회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근데 사실 여자분이 완전 X는 아니었던 것 같고 괜찮은데 약간 그러니까 너무 자기를 안 보여주니까 술이라도 먹으면서 얘기를 해볼까라고 했는데 끝까지 6병을 마실 때까지 얘가 자꾸만 부끄러워하니까 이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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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그 당시에 다가왔던 남자가 있을 수도 있고.
어쨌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재고 있었을 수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그러니까 이제 산사춘님하고 산사춘님이 아니면 뭐 약간 복분자님, 이렇게 <laughs> 산사춘님과 복분자님을 이렇게 갖고서 뭐 재고 있었을 수도 있어.
<laughs> 백세주님. 맞아. 근데 뭐 백세주나 뭐 여기 산사춘님이나 비슷해.
음,
근데 백세주는 되게 적극적으로 다가와줬단 말이야. 그래서 얘 너도 그렇게 할래? 라고 했는데 안 했어. 그러면은 이쪽으로 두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산사춘님 말고도 뭐 백세주님한테 <laughs> 백세주님가 진짜 있는 사람 같네. 그분에게도 이렇게 뭐 비슷하게 뭐 동시에는 아니지만 연락을 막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분은 되게 의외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는 게 왜냐면 교수님한테까지 연락해서 연락처를 받은 사람이 막상 만나니까 적극적으로 안 한다?
그치. 음.
이거는 여자 입장에서도 헷갈려.
자존심 상하죠, 그리고.
헷갈려. 자존심 상하고, 뭐지? 약간 이런 느낌이 들죠. 이렇게까지 노력을 했던 사람이 막상 만나니까 이렇게 한다라는 게 사실 뭐.
음, 음, 음. 좀, 뭐, 이 여성분하고 다시 잘 될 가능성은 사실 이제는 없다.
아니면은 이때 연락 받아준 것도 교수님 얼굴 봐서 받아준 거 아니에요?
<laughs> 교수님이 연락해. 야, 얘 진짜 집착 심하는데 네가 연락 한 번만 받았는데 내 빗불 A로 올려줄게.
교수님한테 미안해가지고. 그러니까 미안해가지고. 중간에 교수님이 껴있어서 미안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런가?
그런가?
어,
여자분 대학원생 아니야? <laughs> 미안해가지고.
그런가? 조교? 약간 잘 보여야 되는.
그니까. 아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뭐 지금 산사춘님 외국에 계시고 그냥 여성분하고 여성분 이제 뭐 졸업을 하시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뭐 인연이 뭐 잘 될 것 같진 않아요. 앞으로.
맞아요.
대신 이제 뭐 다음 이제 뭐 산사춘님께서 이제 이런 사연을 보내신 거 봐서는 뭐 연애를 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연애를 하시게 되면은 좀 더 좋아하는 분에게 호감을 좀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시는 게 어떨까?
사실 팩트는 잘 될 수 있었는데 안 됐다예요. 아예 X는 아니었다라는 게 팩트고, 그래서 아쉬운 인연이지.
그래서 또 아쉬운 거야.
사실 아쉬운 인연인데 여기서 더 이어가면 서로 이상해져요.
지금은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백수주님, 산사추님이, 예, 그러네요.
먹고 싶은 술 말하지 말고.
<laughs> 산사추님이 연애를 하시면 내가 왜 안 됐는지를 아실 거야. <laughs> 앞으로 좀 더 경험을 쌓아가시면 이게 왜 안 됐을까라는 걸 아실 텐데, 확실한 건 누구의 확실한 잘못은 아니에요.
맞아.
두 분 다에게 관계가 지속될 수 없는 이유가 있었고, 근데 <laughs> 여자분 탓만 하지는 말았으면.
맞아요. 진짜. 이거는 뭐,
이거는 산사추님도 문제가 있었어. 우리가 보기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여성분이 잘못한 포인트는 하나 있는 게 갑자기 연락 두절된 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그건 예의가 없죠.
차라리 그때 그냥 뭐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한마디만 했었어도 사실
맞아. 아니면 저 연락하는 사람이 있어요 라고 하든지.
산사춘이 마음고생 안 하셨을 텐데. 그러면은 다시 한 달 뒤에 연락할 리도 없었을 거 아니야.
맞아요. 근데 둘 다 대학생이고 여자분은 어리고 그럴 수 있죠.
맞아.
아휴, 씁쓸하네.
되게 아쉬운 인연이네요.
진짜.
차라리 처음 됐을 때, 아, 우리가 그때 사연방이 없었구나.
그러네.
그때도 사연방이 있었더라면, 사연을 보냈더라면.
그치. 그럼 저희가 코치 프리미엄 패키지 과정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사연방 아카데미에서
그러니까요. 저희가 뭐 연애조작단이라도 해가지고.
그래서 뭐 10회 1,000만 원 뭐 이런 거요.
뭐라고요? 스카이캐슬이에요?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농담이고요. 그래서 산사춘님께서 앞으로 만나실 분하고는 좀 행복하게, 좀 즐거운 연애 하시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다행인 건 이젠 사연방이 있다는 거예요. 이젠 이런 안타까운 인연을 만들지 않게 저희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 이전 사연방 있습니다. 매일 오는 거야. 매일 매일 오는 거 아니야? 매일 술 이름을 바꿔가지고 백세주님, 복분자님.
앞으로도. 그러니까요. 그럼 저희가 모른 척 해드릴 테니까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laughs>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래 메일 아시죠?
<laughs>
이 산사춘님 말고도 다른 분들께서도 아래 나가고 있는 메일로 많이 사연 혹은 주제 이런 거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누구겠어요? 아쉬운 인연 이어주는 게 저희 역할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언제든지 메일 주세요.
예, 이 사연방의 연이도 인연의 연입니다.
그랬는지 몰랐네.
사랑, 인연.
아, 몰랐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지금까지 사연 있는 남자 김원식이었고요.
<laughs> 몰랐다. 네, 사연 있는 여자 이유빈이었습니다.
안녕!
안녕.